오늘의 부자 공식. 부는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수천 번의 선택의 결과다. 여러분, 솔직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봅시다. 인생을 한 방에 바꿔줄 로또 같은 기회만 찾아다니고 있지 않나요? 오늘 그 헛된 꿈 제가 완전히 박살 내드리고 진짜 부자가 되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이냐고요? 아주 쉬운 예로 양치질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여러분이 오늘 하루 이를 정말 꼼꼼하게 30분 동안 닦았다고 칩시다. 그렇다고 해서 내일 당장 충치가 싹 사라지고 이가 하얗게 빛나나요? 절대 아니죠. 반대로 오늘 하루 피곤해서 양치 안 하고 잤다고 칩시다. 그렇다고 내일 당장 이가 썩어서 다 빠져버리나요? 그것도 아닙니다. 하지만 이 사소한 행동을 10년 동안 매일 반복한다고 상상해보세요. 누구는 튼튼한 치아를 가질 것이고 누구는 틀니를 끼고 있을 겁니다. 부자가 되는 것도 똑같다는 겁니다. 사람들은 주식 대박이나 부동산 한방처럼 딱 한 번의 엄청난 선택으로 부자가 된다고 착각해요. 천만의 말씀입니다. 부는 여러분이 눈뜨고 잠들 때까지 하는 수천 번의 사소한 결정들이 쌓이고 쌓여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말입니다. 즉, 이 명언은 부자는 한 번의 행운이 아니라 매일 반복하는 지루한 올바름이 만든다는 걸 뜻하는 거예요. 자, 뼈 때리는 현실적인 비교를 해봅시다. 퇴근 후 저녁 7시 똑같이 피곤한 상황입니다. 평범한 사람은 이렇게 선택해요. 아, 오늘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딱 1시간만 누워서 유튜브 보자. 그리고 치킨 한 마리 시켜 먹으며 3만 원을 씁니다. 이게 하루면 아무것도 아니죠. 그런데 이걸 1년, 10년 반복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시간은 다 날아가고 배만 나오고 통장은 텅 비어버립니다. 10년 뒤에도 아, 내 인생은 왜 이럴까 하며 남 탓만 하고 있을 게 뻔하다는 거죠. 하지만 부자가 될 사람은 그 순간에 전혀 다른 선택을 합니다. 피곤하지만 딱 30분만 책 읽고 자자. 혹은 치킨 먹을 돈 3만 원으로 우량주 일주라도 사자. 라고 결심합니다. 당장은 티도 안 나요. 친구들이 보면 유난 떤다고 비웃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작은 선택이 3000번 반복되면 10년 뒤에 이 사람은 자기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 있고 모아둔 자산은 눈덩이처럼 불어나 있을 겁니다. 그때 가서 평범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겠죠. 와, 쟤는 진짜 운이 좋네. 아니요. 운이 아니라 여러분이 놀 때 쌓아올린 수천 번의 선택이 만든 당연한 결과라는 겁니다. 결국 부자는 어쩌다 대박을 터뜨린 사람이 아니라 남들이 무시하는 작은 올바른 선택을 지독하게 반복한 사람입니다. 그 수천 번의 올바른 선택이 쌓였을 때 여러분은 남들이 기적이라고 부르는 엄청난 부를 현실로 마주하게 될 겁니다. 오늘의 부자 공식. 부는 한 번의 선택이 아니라 수천 번의 선택의 결과다 였습니다. 가난한 자는 운을 믿고 부자는 공식을 믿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